오늘이 목요일인데 오후 시간입니다. 이 경마장 주로에서 이제 경주로에서 새벽 조교도 하고 경기도 하잖아요. 그 새벽 주로는 10시면은 그냥 문을 폐쇄시킵니다. 10시면 폐쇄시키다 보니까 그 이후로 다음날 새벽 조교할 때까지는 경주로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앞에 말이 신마예요. 이 앞에 말이 신마, 차돌런이라는 신마인데, 이렇게 발주대를 조금 두려워하네요, 말이. 이 신마들이 뭐 발주대를 두려워해서 들어가지도 않고 또 들어가서 잘 안 나오고 어떤 말은 또 들어가가 요동하고 뭐 여러 가지가 발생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차돌런이란 말도 새벽 조교 끝나고 경주로에 있는 1400m, 1000m의 발주기가 있는데 발주기에 가서 들어가는 걸 연습하려고 그러면 발주기 근처만 가면 굉장히 말이 긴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말 같은 경우는 오후에, 오늘 같은 지금 이 시간 오후에 이게 발주기가 마사 지역에 있는 발주기거든요. 이 마사 지역에 있는 발주기 여기서 우리 직원들이 한 3명이 나왔네요. 3명이 나와서 계속 이렇게 연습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안녕하세요. 홍대유 조교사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아주 화창한 날씨입니다. 이렇게 좋은 날씨에 진짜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고 싶습니다. 목요일인 오늘 이 새벽 조교를 마치고 목요일 날은 보통 출마 투표한다 그랬잖아요. 출마 투표를 해가지고 경주에 출전하는 말들 마주님들한테 다 연락해주고 그리고 오전을 마쳤습니다. 이제 오후 들어서 이 오후에 또 잔일들이 많으니까 오늘은 그냥 신마 중에 하나 차돌런이라는 말이 새벽 조교를 하고 나서 이 발주 연습을 하는데 이 나이가 어려가지고 신마다 보니까 발주기 1400m에서 이제 발주 들어가는 거 나가는 거 발주대에서 서 있는 거 이런 걸 연습을 하는데 발주기 자체를 두려워해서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오후에 이제 그런 말들을 발주기 1400m, 1000m 이런 발주기가 아니라 우리 마사 지역에도 이제 원형마장에 발주기가 있거든요. 이 발주기에서 이 들어가는 거, 나가는 거, 나가는 건 잘 안 나면 이게 스타트 끊는 게 아니라 그냥 서서히 걸어 나가는 거, 그리고 발주대에서 서 있는 거, 발주기 주위에서 발주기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런 발주기 환경 순치 이러한 것들을 합니다. 그래서 오후에는 지금 우리 직원이 3명에서 차돌런에 대해서 이 발주기 훈련했습니다. 홍대TV 유튜브. 요즘 제가 우리 홍대TV를 사랑하는 분들이 많이 늘었어요. 유튜브를 촬영하면서도 많이들 알아주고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 경기가 있는 날, 경기 날은 저희 조교사들이 조교 관람대 지하에 조교사 대기실에 가거든요. 제 대기실에 가, 제 말이 뛰면은 대기실에 가서 경주를 관람하고 또 후검장에서 경주를 관람하기도 하는데, 저의 말들이 다 경기를 뛰고 나면 조교사 대기실에 갈 일이 없거든요. 갈 일이 없어 제가 마방에서 가만히 있다가, 아이, 근데 오늘 보니까 SBS 스포츠 스프린트 경기와 KRA 클래식 대상 경주가 있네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했어요. 이 내려가 가지고 저 말들 뛰는 거 시상하는 걸 좀 촬영을 할까 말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가서 한번 촬영을 해보자 하고 내려갔어요. 내려갔는데 지금까지는 이 무관중 경마를 하다 보니까 이 시상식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시상식도 하더라고요. 시상식을 어디서 하냐면 이 관람대, 경주 관람대 그 1층 오른쪽에 출전마 마주실이 오픈했더라고요. 출전마 마주실이 오픈해가지고 그 출전마 10월 이번 경기부터 이제 그 출전마 마주실에는 자기가 경주에 출전하는 마주들은 그 1층에 내려와서 구경할 수 있나 봐요. 내려와서 마주실에 있다가 1층 마주실에 있다가 자기 말들 일동 오면 그 말들하고 사진도 촬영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조교사하고 대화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출전마 마주 대기실이 첫 운영되고 있었어요. 이번 대상경주를 거기서 이 시상식을 하나 봐요. 저는 그걸 모르고 이제 내려갔는데, 시상식을 거기서 한다고 이렇게 방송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시상식을 솔직히 들어가서 촬영할까 말까 고민을 한 게, 저도 나이 60이고 이게 그래도 기수족에서 오랜 저도 이제 어떤 뭐 고창급에 속하는데, 그 우리말 출전도 안 하고 우리말 시상식도 아닌데 가서 있는 게 좀 찌릿찌릿한 부분도 있었지만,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촬영을 했으면 하는 생각에 그 시상식 관계자들한테 나도 들어가서 이거 촬영 좀 하면 어떻겠냐 했더니 어이 모두 다 흔쾌히 와서 촬영하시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마주 대기실 그 안에 시상식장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들어가가지고, 근데 뭐 저는 뭐 딴 사람 마냥 뭐 마세 방송 보시죠? 마세 방송 보면 카메라맨들 있고 막 으리으리하게 촬영들 하잖아요. 근데 뭐 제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뭐 제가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주머니에서 또 핸드폰 딱 꺼내가지고 핸드폰으로 촬영하잖아요. 핸드폰으로 쭉 촬영하는데, 거기 계시는 마사의 관계자분들이나 마주, 기수, 조교사, 다들 그냥 이제 유튜브를 보신다고 이렇게 얘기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뭐 좀 서투르지만 핸드폰 갖고 이리저리 그냥 인터뷰하는 거 쫓아다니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이 화요일 날은 전북 장수에서 전북 장수 마사의 육성 목장에서 이 말 경매가 있었거든요. 뭐 말 경매가 있으면 조교사, 마주, 이 말 관계자들은 거의 다 모이거든요. 그리 결국은 경매장이 어찌 보면 말 관계자들한테 플랫폼의 하나의 시장이거든요. 그러니 뭐 저희도 이제 저도 조교사로서 항상 경매장을 가니까 갔죠. 경매장에 가가지고 보니까 부산 조교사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핸드폰을 또 쫙 꺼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인터뷰를 하니까 조교사분들이, 부산 조교사들이 제 유튜브를 다들 시청한다 그러면서 유튜브 인터뷰에 흔쾌히 응해주시더라고요. 특히 부산에서 잘 나가는 이 백광열 조교사는 이 홍대유TV 열렬한 시청자예요. 댓글도 자주 남기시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백광열 조교사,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조교사협회장이 된 민장기 회장, 뭐 여러 조교사들도 인터뷰했네요. 제가 인터뷰하면서 기분 좋은 게 어쨌든 그냥 다들 우리 홍 조교사가 이렇게 인터뷰 해줘가지고 또 이런 방송을 함으로써 조교사들이 하지 못하는 얘기들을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보고 많은 분들이 좋아한다는 얘기를 할 때 제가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제가 또 이 촬영을 더욱더 많이 해야 되겠다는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제가 핸드폰으로만 촬영을 해가지고 핸드폰에서 편집을 해서 핸드폰으로 이렇게 올리는 거거든요, 동영상을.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어떨 때는 인터뷰 목소리가 좀 작게 들릴 때도 있고, 어쩔 때는 이 편집에서 디테일하거나 이런 부분이 부족할 때도 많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핸드폰의 한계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뭐 이런 어떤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촬영을 할 수는 없거든요. 저는 그냥 조교사 생활하면서 내가 시간 날 때 또 순간순간 핸드폰으로 이렇게 딱 들이대고 이렇게 촬영할 때 제가 여유롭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금 디테일하지 못하거나 소리가 조금 적게 들거나 이런 부분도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이런 걸 많이 감안해 주시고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제 핸드폰의 한계점이라는 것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주절주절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시청자분들께서 이 소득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오늘 양 경주마에 대한 간단한 상식 하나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말이 체구가 크다 보니까 이 말이 이제 초식동물인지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말은 절대 고기를 안 먹고 육식을 안 먹는 완전한 초식동물입니다. 초식동물은 뭐냐? 뭐 쉽게 얘기해서 그냥 곡식류들, 보리, 쌀, 뭐 이런 곡식류들이라든지 건초, 풀. 건초라는 것은 마른 풀을 얘기하는 거고, 생초, 이러한 것들을 먹는 초식동물입니다. 말이 얼마나 큽니까? 말이 큰데도 그러한 건초나 곡류, 생초 이러한 걸 먹고도 상당한 힘을 발휘합니다. 그런데 이제 경주마들은 그거 갖고는 경주마로서의 이 큰 힘을 발휘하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경주마로서의 사료, 곡류에는 고칼로리, 고단백질 이러한 영양분을 많이 섞어가지고 주기 때문에 경주마는 굉장히 힘을 발휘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이제 말하고 생활하면은 배앓이, 산통 이런 얘기를 많이 얘기하거든요. 산통 걸렸다. 뭐 출마표에 대한 산통 걸려서 말 취소됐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이 말들은 진짜 산통에 자주 걸리기도 하고 또 산통 걸려가지고 심하면 죽는 경우도 발생하거든요. 그렇게 산통이 말한테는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근데 또 이 말은 산통을 잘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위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이 우리가 말하고 소를 비교할 때 이 소는 여러분들 시골에서 소 여물 먹는 거 봤잖아요. 소는 위가 4개라 그러고 말은 위가 1개라 그러거든요. 소는 위가 4개여서 어떻게 했냐면 여물을 먹었다가 속으로 집어넣었다가 또 토해내면서 다시 되새김을 하면서 이렇게 여물을 먹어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말은, 아니, 소는 사료를 되새김하면서 먹는데 말은 위가 하나다 보니까 일단 넘어가서 토해면은 거의 말한테 치명타예요. 그래서 말은 소식을 하고 말이 위가 하나다 보니까 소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말은 많은 양의 사료를 주지 않고 있는데, 아무튼 이 산통에 말의 배앓이에도 이 여러 가지의 산통이 발생하는 이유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도 이제 앞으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말에 대한 생리라든지 훈련 과정이라든지 뭐 다방면의 말에 대한 상식적인 얘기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할 것입니다. 우리 말간이 마방이 조금 있으면 이제 지금 2시 반 정도네요. 조금 있으면 마방이 말 사료, 말 밥들 주고서 우리 직원들이 퇴근할 겁니다. 우리 직원들은 거듭 얘기하지만 오전 6시부터 일을 시작해가지고 오후 3시면은 퇴근을 하거든요. 아무튼 그냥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저의 기록도 남기고 그리고 경마의 역사도 남기고 이런 기록을 하려고 그러는 이유도 있지만 또 경마장의 사소한 이야기를 함으로써 우리 경마 팬들이, 시청자들이 좋지 않을까 하는 이런 의도로 했는데, 다행스럽게 요즘 제가 이 방송을 촬영할 때마다 많은 분들이 쉽게 저의 인터뷰에 응해주시고 또 저 TV를, 홍대 유튜브를 본다는 분들이 많아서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아무튼 제가 최대한 시간이 날 때마다 사소한 어떠한 거라도 촬영을 해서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즐겁게 봐주시면서 우리 홍대 유튜브를 항상 응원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